빵 대 빵이잖아.
아니, 나 원영이 한 골 넣었을 건데.
업이야. 다 여기서 쳤잖아, 그래서. 절로 안 가고. 넣었나? 다 업으로 날 기억이 나는데.
그래, 세민이 잘했다. 해, 안으로 툭! 아, 이거 길게 쳤어야 되는데, 이거 그러면. 패스!
핫!
김민준! 지금 들어갔을 때 공간에 앞에 공간에 다 열려 있었지. 그건 툭! 길게 빠져나가야 되는 볼이야.
아이고. Oh my god.
아, 또, 또, 또! 빨리 앉아줘, 김민석 빨리 더! 너가 늦으면 고립당하는 거야. 김민준 공간에 놔도 되겠다. 늦었어, 늦었어. 다시 만들어, 다시 만들어.
아까는 어디였어? 여기, 여기가 진천이잖아.
어?
아까는 어디였어?
다음!
진천.
어이구.
진짜.
해! 안으로! 또! 아. 문현승이 저거, 저거 해준 거야. 빨리 더 죽여, 더 죽여, 이제 더 죽여. 몸 돌려, 이제 몸 돌려. 김민석 몸 안 돌려? 아, 이거 나, 그냥 공간에 놔야 된다니까, 이거는.
아.
나가, 김민준 나가! 패스! 반대 준비해!
야!
또, 또 안 해, 또 안 해!
아, 왜 서? 아, 아, 또 붙었으면 어떡해.
해, 해, 빨리! 나가, 나가, 김민준 나가! 빨리 해라, 빨리 할 수 있어, 빨리 하면 되잖아. 김민준 준비해!
저 볼터치 어떻게 나가지고 지금 일어나!
아유, 저러니 다치지.
일어나!
아휴.
늦어서 맨날 다치는 거야, 아들아. 일어나!
너가 다치게 잡아놓은 거야.
아들아, 일어나.
올라가! 그래 그래!
아야.
또 크로스 준비해! 받아라. 올라가.
바로! 해줘! 아, 돌았어도 됐는데. 야, 이씨. <laughs>
김민성 너 책임감 있게 나가 너. 해, 해, 괜찮아. 아웃하지 마.
아자!
아씨. 이마에 돼가지고 씨. 잘라야 돼, 이사 잘라야 돼. 어떻게든 잘라야 돼.
오자! 그렇지!
간단하게, 간단하게.
그렇죠! 우리 이상! 오, 멋져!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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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기다려.
<laughs>
기다리라고. 아, 참 진짜.
왜 이렇게 급하게 해?
더 확실하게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주면 되잖아. 지금 제가 급하게 들어오냐? 혼자 지금 오늘 몇 개를 하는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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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라인 다 줄여, 라인 더 줄여. 가만히 있어, 가만.
이상 나이스.
너네 이제 헤딩, 너네 골 코너킥에서 골 먹으면 열 바퀴야. 빨리 밀어, 골 쪽으로 빨리 밀어. 이게! 잘못된 선택이다, 잘못된 선택이야, 잘못됐어. 민성아, 때리라고. 때리라고. 안 돼, 여기 왜 반대 아무도 없냐?
음, 아까워.
박지현 어디가 있냐?
아빠.
네?
삼 초 안에 주워 먹었어야 되는데.
그래.
골키퍼가 되게 활동적이네. 그지? 어, 초코바가 없어. 이제 하나도 없어. 뭔가 하나는 걸리겠지, 가방 안에서.
초코바 내가 아니라.
Oh my god. 오늘 회상, 화상영어 있었는데. 어, 오늘 수업 못한다고 얘기를 안 했네. 어쩜 좋아. 지금 팔 분밖에 안 됐잖아. 문자 남겨야 돼. 저거 끊어야 되겠다, 그냥.
좋은 연결. 급하지 마, 급하지 마. 민성아, 더 떨어져. 확실하게 떨어져.
헛!
밀어. 와라!
아, 부서진 오레오가 하나 있네요. <laughs>
자, 이거 못하고.
아빠 이거 하나 드실래요?
응, 어, 어, 잘했다. 이거 동우가 잘 돌았어.
음, 잘 들어.
응.
경기장 안에 있는 옷, 조끼.
<laughs> 그냥 하면 되지. 그냥 하면 되지. 안으로 들어온 건 밖에 멀리서 던지는 건 상관없잖아, 아빠.
응?
라인 바뀌면. 라인 바뀌면 라인만 안 바꾸면
응.
멀리서 던져도 상관은 없잖아. <laughs> 원약이 거기 아니야. <laughs> 야, 라인 안에 들어오는 게 문제지. 와.
아 진짜 저 씨. 거기서 눌러야 돼.
응. 응. 아.
라인 좁혀, 라인 좁혀, 노예민! 그냥 아웃시켜도 돼. 노예민! 잘리면 그냥 라인 좁혀서 빨리 들어오라고. 그거 뭘 보고 있냐! 맨날 저렇게 뒷방만 짜니까!
나도 그 생각했어.
이상아 너무 갔다 너.
아니, 모자는 써봐야 될 것 같아.
이상아 너 너무 갔다고. 김민성 너 불러 들여 뒤로.
아, 입어봐야, 아, 입어야 되는 거 맞기는 한데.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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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빨리 줘. 헤딩.
머리! 가 김민성 가! 달려!
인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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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으로.
반대! 아이고 늦었다 이놈아.
어디로 가냐, 어디로 가냐.
오케이.
좋은 타이밍! 그 전에 넣어주면 더 좋은 타이밍!
간만에 나왔네, 분위기 올려. <laughs>
박지영 벌려라!
더 긴 패딩을 사야 될 것 같아. 너무 짧아.
야, 진홍이 골키퍼 있고 저기 사이드백 세 번 강민준.
자기야, 그런 방법도 있어. 긴 부츠를 사는 <laughs> 방법도 있어.
아니 아니 그렇게 안 되면 뒤에 골키퍼가 뛰어야지. 지금 뭐 하냐니까.
지금 그게 하나 있으니까 부츠를 하나 사는 걸 추천해줄게, 자기야. 어때?
좋은 생각이야.
어.
월.
아이.
뭘 받는 거야?
가자!
아이고 급하다.
오!
아야.
맞아요.
아빠 춥죠? 응? 좀 추워졌지, 이제?
장갑 가지고 다녀, 이러나?
와, 아빠 따뜻하다, 손. 웬일로 이렇게 따뜻해?
김민준 빨리 가. 김민준 직접 가라. 이동.
반, 반대로 가야지, 반대로 가야지, 반대로 가야지, 반대로 가야지.
반대.
달려야 달려.
아야, 뒤에서 좀 기다리자, 아들아.
음.
<laughs> 포지션이 조금 그랬네.
또 욕심내지 말고 올라올 거 올라가. 아, 강하게 올라가라고. 강하게 좀 강하게 좀.
이삭, 이삭. 이삭이 더 보였는데.
아 진짜 씨 아무도 없어. 어.
이삭이 딱 줬으면 됐는데. 어, <laughs> 우리 아들
질주해 질주해. 다 질주해.
무용하는 것 같아.
김원장 김민준.
<laughs> 축구가 아니라.
너 진짜 그냥 한번 쳐놓고 올렸으면 되는데 김원장 진짜.
오, 잡아당겨. <laughs> 동우 봐. 소심하게 잡아당겼네, 이번에.
야 김원장, 너 슈팅하려고 안 쳐서 걸린 거 아니야? 보드 나타나라! 빨리 떨어져. 노예미 빨리 떨어져. 패스!
아.
이렇게 꼭 봉쇄를 해야 되겠네?
응?
아빠 내 손도 좀 들어가게 이렇게 해주면 안 되겠네?
오야, 씨.
화장실 가서 손 닦고 와서 그래. 그래서 이렇게 차가워진 거야.
장갑 가지고 다니니까 장갑. 장갑 있어?
응. 어, 있었던가? 어, 있었던 거.
이거, 이거 터치 되는 장갑 있잖아.
그니까 있었다. 그거 있었는데 어디다 놨나 기억이 안 난다. 운동할 때 다 같이 샀는데 우리.
김민성 너 빨리 들어와서 복귀해라. 너 그렇게 들어와 지금. 좁혀 라인 좁혀. 너희 그냥 다 나와 더 나와 빠르게. 사이드 두 개 놔둬 그거는. 민성
돌아. 어디로 가려고 아들? 어디로? 이쪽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해! 해!
<laughs>
계속해!
야, 앞으로 더 들어와도 되게끔 하더라. 아유, 빠르다. <laughs> 응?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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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하게 때려, 그지? 아빠 이제 이쪽 손으로 오면 안 되나? 오른손 좀 다 됐고 이제 왼손.
이상이 봐봐. 이상이 우리다. 그냥 후에 속 잡아.
더 뒤로 해서 가슴으로.
김치 가야 돼.
월!
아. 원약이 보인다, 원약이.
김원혁 빨리 사이 안 껴!
어이구, 그렇지 아들.
쳐! 길게 쳐!
쭉 치고.
길게! 그렇지! 안으로 이제!
인.
더 안으로!
더. 한 번 더.
김원혁 저거 늦는 거 봐라!
아이.
김원혁!
어, 됐어 아빠 이제.
노예미 크게 가!
이제 저거 뭐지? 자기 코코아 준비해도 될 것 같아. 우리 아홉 시에 끝나지 않아?
노예미!
더 할래나?
아 진짜!
여기 자기야. 저 앞에.
수고했어.
<laughs> 우렁차네.
야, 옷 좀 빨리 입혀. 감기 걸려. 야, 옷 빨리 입어. 데리고 공이랑 다 끼고 빨리 다 챙기라고.
야, 씨, 김민준아.
너 바로 준비해.
네가 뺏어야 돼. 네가 네가 뺏겼으니까.
올라와! 너 안 올리고 슈팅하려고 하다가
여기 있네. 뭐해? 너 거기서 숨어서? 아, 너 여기서 봐야 되는구나. 수영이 어디지?
가자, 현성아. 헛! 자, 자! 가자, 네가 해도 되겠다.
수연이 칠 번인데. 칠 번 찾아.
또 해. 해! 고!
수빈아 안 추워? 옷 입어.
이렇게 줘, 가서.
크게 다친 거 아니야?
나를 죽어서.
응?
나를 죽어서. 마지막 엄청 아플 텐데.
오.
누구랑 왔어?
김민주 일로 안으로 더 안 들어와. 라인 안 들어와. 라인으로 껴야지. 미드필더로.
야, 야, 야.
돌아.
보자.
아하.
들어가면 되지. 안 들어가.
일삼. 월. 나 준다 하고 준다.
어, 의자 이제 철수하자.
응?
의자.
일부러 아니면 그냥 내줘도 돼.
이건 어디 있어?
거기 캐리어에. 저쪽.
김민석! 아유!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다시 주려고 주는 거냐?
가자! 한 번 더! <laughs>
현우야!
가야지!
여기다 가자.
이시야, 얼른 와!
민재야, 이리 와.
현우야, 혁진이 형 데리고 와.
김민재! 도윤아, 민성이 데리고 와.
십이 번! 이거 누구야, 십이 번?
내가 퇴근했대요? 누구랑?
야, 민석 거기 수비 어떻게 해? 밑 어떻게 하려고 너 다시 커브 위치로 안 들어가? 삼으로 들어가야겠다. 삼으로 그거는. 빨리 짚어.
아, 나 진짜 얘. 삼!
다리 부러져가지고 이제 다 아, 다리 부러진 게 아니고 인대가 늘어나가지고
코드 나타나! 코드 나타나는지! 샷! 더 강해야 된다. 라인 좁혀. 너희 더 좁혀. 김원영! 이렇게 되면 빨리 내려오라고 너! 야, 조용아, 얘 끝났다고 매겨.
못 지는데. 우리 집에 와야 되는데.
어떻게 잘하고 있어, 준성이?
잘하네. 선수라고 하는데.
야, 문경아.
오른쪽.
옆으로 벌려서 받으면 돼. 너 골대 안에 지키고 있지. 너 지금 너도 서브 움직임 하라고. 그냥 그냥 잡아서 치고 나가면 되잖아.
어, 갑자기 추워져서. 어, 나도 안 추워 막 이랬는데. 이거 오늘 하루 돌아다니는데.
빨리 그냥 안 들어와? 문경 안 서도 돼? 어, 자신 있어? 자신 있대, 나가, 너. 야, 너, 야, 저 혜민아, 너 위에서 받으면 되잖아. 지금 밑에서 나오면 따야지. 네 공간이 없는데.
지고, 지고 있는 것 같은데? 지고 있죠?
고!
아유, 길다 드리블이 아들아. 그런 데에서 그렇게 길게 하면 어떡해.
와우. 들어간 거야?